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고수입니다. 자, 이제 뭐 고어텍스 모자가 비싸다는 건 뭐 몇 년 전부터 이제, 예, 그런 말은 이제 없습니다. 예, 사라졌습니다. 뭐 워낙 이월땡 처리가 많이 나오고, 예, 고어텍스 모자면 그냥 이제 뭐 단돈 만 원이면 그냥 구입할 수가 있고요. 만 원, 어떨 때는 뭐 만 원 이하로도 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이것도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자, 지역마다 또 틀릴 수도 있고요. 예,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뭐 따뜻한 날씨 낮에 출조할 때 뭐 쓰셔도 돼요. 예, 동절기용으로 이제 안에 귀돌이, 귀돌이가 내장이 되어 있고, 뭐 고어텍스입니다. 고어텍스. 예, 뭐 고어텍스 인피니티, 아니 뭐 고어텍스, 그냥 고어텍스입니다. 고어텍스. 뭐, 뭐 방수 투습 되는 거 뭐 다 아시니까 제가 설명드릴 필요 없고요. 뭐 고어텍스 하면 뭐 맹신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, 어, 저는 지금 뭐 엊그제 하고 어제 뭐 그제 뭐 계속 출조하지만은, 지금 여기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 뭐 민물낚시 뭐 내륙에 이렇게 출조하신다면은, 이 모자 하나 가지고 당연히 뭐 안 됩니다. 안 되는데 필요하신 분들 한해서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. 뭐 남부지방 같은데 뭐 뭐 갯바위 찌낚시 같은 거 나간다. 예, 뭐 남부지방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춥지만은 또 이제 뭐 영상으로 겨울에 올라가는 날씨도 많고요. 낮에 한낮에는 이제 또 뭐 영상, 예, 그런 날씨 같은 경우는 뭐 귀돌이 내장되어 있고, 또 죽어라 뭐 비니 같은 거, 예, 뭐 이제 아니면 고소모 같은 거 안 쓰시는 분 계시죠? 예, 뭐 그런 거 선택 안 하시는 분, 죽어도 난 그런 거 안 쓴다. 예, 나는 뭐 그래도 무조건 캡식으로 된 뭐, 예, 고어텍스 모자, 예, 뭐 선호하신다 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단돈 만 원대면 이제 다 구-, 가-, 구매 가능합니다. 예, 디자인 뭐 블랙야크, 특히 요즘 보면은 블랙야크에서 만 원대로 그냥 뭐 땡처리 많이 엄청나게 많이 하던데, 지금 뭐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유독 이제 여기 지금 있는 곳 중에서 이제 추천을 드리는 게 사이즈가 있어야죠. 여러분들 뭐 사이즈가. 예. 자, 고어텍스고요. 그냥 고어텍스입니다. 고어텍스. 예, 고어텍스. 뭐 고어텍스고 귀돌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사진상에는 지금 없는데 안에, 예, 내장되어 있어요. 접혀가지고 내장되어 있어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, 예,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접혀가지고 내장이 되어 있고요. 그냥 방 안에 있어가지고 얘 하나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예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하로 떨어진 날씨에는 방 안으로 얘 하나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예, 얘 하나 가지고 안 되고, 예, 저 같은 경우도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캡 모자에다가 비니 하나는 항상 준비를 합니다. 예, 뭐 아실 거예요. 출조 자주 하시는 분들은. 여기 보시면 뭐 블루, 예, 블루 같은 경우에는 뭐 육, 오십육, 오십팔, 육십 큰 사이즈, 예, 머리 크신 분까지도 되고요. 뭐 브라운 같은 경우는 오십육, 오십팔, 예. 블랙은, 블랙은 원래 애시당초 그냥 없었던 것 같아요. 블랙은 뭐 애시당초, 예, 애시당초 블랙은 그냥 앞에 구매하신 분들 블랙 육십이 하나 있었네요. 여기. 예, 블랙 육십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. 블랙 빅 사이즈 하나 있었던 것 같고, 요거 두 개 빠지고 나니까 지금 이제 밑에 보시면 이제 브라운, 예, 그리고 블루. 예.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사이즈 뭐 오십팔은 다 있고요. 뭐 대한민국 머리 작으신 분은 오십육 다 있고요. 예. 육십 사이즈까지도 있으니까 이 블랙야크 고 체크캡이라고 치시면 됩니다. 블랙야크, 블랙야크 고 체크캡. 예. 블랙야크 고 체크캡 치시고 그냥 만원짜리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예, 뭐 출시 가격 요새 뭐 고어텍스 모자 뭐 택 가격에는 항상 뭐 오만 원 뭐 정도 나옵니다. 뭐 오만 원, 뭐 오만 팔천 원 뭐 나오는데 뭐 한 해 두 해 지나면 그냥, 예, 재고 쌓이면 그냥 만 원인 만 원, 예, 만 원이고 뭐 비니, 비니 같은 거 고소모 같은 거 쓰면은 뭐 방한력은 상당히 좋은다. 어, 뭐, 뭐 뽀대, 뽀대, 예, 자세, 자세 안 나온다. 뭐 뽀대 안 나온다. 뭐 하시는 분들 안 쓰죠. 예, 지금 뭐 이런 모자까지도 안 나온다. 뭐 무조건 난 시마노 다이와 가야 된다. 뭐 이제 깔맞춤으로 가야 된다. 뭐 하시 더욱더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뭐 취향입니다. 취향. 만 원에 내가 이런 모자 쓰고, 예, 뭐 지금 굳이 뭐 추운 날씨 저처럼 뭐 꼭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. 뭐 겨울이라도 한낮에 뭐 등산이라든지 뭐 나들이, 뭐 캠핑, 뭐 등, 뭐 낚시 한낮에 뭐 출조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뭐 쓰셔도 되니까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만 원이니까. 고어텍스 모자가 비싸다는 뭐 인식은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